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페이드입니다. 제가 오늘은 왜 또 영상을 찍었냐, 지난번 댓글에 초탄 반동 잡는 영상을 좀 올려달라고 하셔서 그것 때문에 좀 영상을 키고, 그리고 또 다른 뭐 훈련장에서 할 수 있는 뭐 연습법이라던가 그런 거를 좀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 네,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자, 일단은 하나 팁을 알려드릴까요? 지금 제 책상 위에 요플레가 있거든요. 이거 훈련장 하실 때 요플레 마시, 먹으면서 하면 훨씬 효과가 좋아져요. 이거 구란 거 같잖아. 진짜예요. 네, 그러니까 훈련장을 하실 때 유제품을 섭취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은 저는 거의 모든 연습을 팔백 미터 레인지 주변에 여기 있는 네, 창고에서 하고요. 일단은 초탄 잡는 거부터 네, 좀 설명을 드릴게요. No parts로 해볼게요. 자, 많이 쏠 필요도 없어요. 대충 이 정도 쏩시다. 자, 첫 발부터 두 번째 발 사이의 간격이 가장 커요. 그리고 두 번째 발에서 세 번째 발 사이의 간격이 가장 작습니다. 이거는 스프레이가 다 똑같아요. 스프레이라고 해야 되나? 이 박히는 것들이 디엠알이랑 에이알이랑 똑같거든요. 디엠알도 초탄이 가장 심하고 그 다음에가 이제 세 번째, 두세 번째 발이 가장, 가장 이제 반동이 없는데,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쏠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초탄만 잘 잡아도 요 정도로 no parts인데도 요 정도 에이밍이 돼요. 그럼 피킹하고 있는 적은 어쨌든 최대한 빨리 죽일 수 있다는 소리죠. 풀 파츠로 끼면은 한 열다섯 발 정도는 한 곳에 꼽을 수 있을 정도? 어, 이렇게 한 곳에 꼽을 수 있을 정도가 돼야 어, 네, 어느 정도 좀 게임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스프레이를 기억을 하고 한 다섯 발 정도 쏘세요. 뭐 두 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 이거 쉬워요, 솔직히. 아예 못 잡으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삼천 시간을 했기 때문에 쉽지만 어려우신 분들은 이거부터 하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점을 만드는 연습을 하세요. 점을 만드는 연습을 하고, 점 만드는 연습이 됐다? 그러면 다섯 발을 계속 에임을 옮겨가면서 한 곳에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다른 곳에서 이런 식으로 에임을 옮겨가셔서 하시면 됩니다. 더 됐다? 그러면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해놓고 쏘시면 네, 조금 더 네, 에임 연습을 잘 하실 수 있어요. 이거 계속 하시다 보면은 진짜 어느 순간 내가 적한테 총알을 다 받고 있을 거예요. 진짜로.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에이알은 일단은 초탄 연습은 옛날에 그렇게 했었어요. 지금은 뭐 초탄이라던가 그런 거를 적응을 했기 때문에 초탄은 안 잡고 이제 그냥 거의 한 요 정도 거리에 있는 친구들 연사 연습을 하죠. 이 정도 거리에 있는 친구들을 이렇게 계속 쏴주면 됩니다. 여러 가지 이제 훈련장에서도 실제와 비슷한 각이 되게 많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여기서 잡는다던가 이런 데에서도 에임 서칭을 해가지고 잡는다던가 그런 각들이, 유사한 각들이 진짜 많이 나오니까 그런 것들을 많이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뭐 물론 프로가 할 게, 프로 지망이 아니라면 상관은 없겠지만 그래도 못하는 것보단 잘하는 게 낫잖아요. 그리고 디엠알, 진짜 디엠알 내가 생각해도 카운터스트라이크 글로벌 오펜시브나 아니면 다른 게임들은 그렇게 디엠알이 안 빡세요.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배그 디엠알이 좀 빡센 편이야. 특히나 미니 못 쏘는 사람들 많아요. 스르륵은 이렇게 내리면서 쏘면 돼. 스르륵은 그냥 어차피 이제 좌우보다는 상하탄이 심한데 미니는 애매하게 좌우가 튀어요. 그렇게 많이 튀는 것도 아니야. 지금 일부러 손을 좀 꺾고 있거든요. 자, 약간 애매해요. 이게 막 스르륵을 한번 들어볼게요. 자, 보세요. 오히려 스르륵이 잡기 더 편해. 똑같은 템포로 쐈을 때 명중률도 훨씬 더 높고. 근데 이제 스르륵의 단점은 일단은 미니보다 확실히 탄이 적다는 거. 그리고 미니는 이게 없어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도트가 같이 내려오는 게 없어. 이게 없어요. 이게 이렇게 안 내려와. 미니는 약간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얘는 좀 느려요, 그게. 그러니까 반동, 총기 반동 회복 패턴이, 아니, 총기 반동 회복 시간이 느려요. 올라갔다 내려오고 올라갔다 내려오고 이 시간이 되게 느려요. 그래서 이거를 억지로 템포를 빠르게 쏟아보면 샷 미스가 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억지로 이렇게 쏟아보면. 그리고 근데 미니는 그런 게 없거든요. 그냥 쏘면 돼. 내가 최대한 올릴 수 있는 데까지 쏘면 어차피 적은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근데 그래가지고 이제 스르륵의 단점이 그, 그거라고 생각하는데 나머지는 솔직히 얘기해서 미니가 쓰기가 더 어려워요.
미니가 쏘기가 더 어렵기 때문에 저는 연습을 어떻게 했냐면 일단은 디엠알을 여기 있죠. 막 이런 식으로 약간 재량적으로 했어요. 되게 저 제가 스스로 계속 패, 패턴을 바꿔가면서 이렇게 때리고 한 번 더 때리고 뭐 이렇게 여기를 다섯 발을 맞춘다던가 이렇게 해서 왼쪽 다시 돌려서 다섯 발 얘도 맞추고 뭐 이런 식으로 뭐 서서 싼 다음에 얘는 한 번만 하고 바로 오른쪽 신호등 가서 이렇게 옮겨가면서 이런 친구들을 계속 이런 친구들을 계속 때려줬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디엠알이 잘 되더라고. 이렇게 이런 친구들을 계속 때리는 편이에요, 저는. 일단 계속해서 때려주고 멀리 있는 친구들도 한 요 정도? 요 정도 이렇게 멀리 있는 친구들도 그러다가 가끔씩 이렇게 사람 한번 있으면 단발광클 한번 해주고 이런 식으로. 에이알도 가끔 이렇게 연습했어요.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오른쪽 에임 틀어주고 사람 봐주고 사람 봐주고 에임 서칭 한번 연습해주고 그냥 계속 에임 연습이라고 했을 때 아, 이거 진짜 에임 연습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러니까 손을 풀기에 내가 가장 내 스스로에게 가장 최적화된 그런 연습법을 저는 계속 찾았어요. 이거는 이제 제가 따로쌤님 영상을 보고서 저도 한 거거든요. 근데 훨씬 전보다 디엠알이 잘 맞아가지고 이거를 제가 만약에 나중에 말씀드릴 기회가 있었다면, 있다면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이거는 무조건 연습하라고. 실제로 그 영상의 댓글에서도 이 연습법이 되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인증된 여-, 이거는 인증된 그런 연습법이니까 한 번 정도 연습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오늘은 영상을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요. 제가 지금 시청자분 감도 교정을 해준 영상이 있어서 그 영상을 조금 편집을 좀 하고 네, 다음 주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지금부터는 일 주 일 영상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저도 어쨌든 재학을 해야 되니까, 재학 중인 학생이기 때문에 일 주 일 영상? 일주일에 일 영상은 무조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네, 제가 알려드릴 거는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네, 댓글로 적어주시면 답글을 남기든 유튜브로 업로드를 하든 네, 어떠한 방법으로든 여러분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